안녕하세요. 음악 소프트웨어 입문과 컴퓨터 음악 일 주차 수업입니다. 저희가 지난 학기 때는 Audacity와 Sibelius 프로그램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Audacity에서 오디오 editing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고, Sibelius에서 악보를 사부하는 notation을 배웠습니다. 이번 학기는 디에이더블유를 배워볼 거예요. Digital Audio Workstation의 약자입니다. 디에이더블유. 이 디에이더블유를 활용해서 오디오 editing 기술을 배우고 거기에 플러스 미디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 목표는 두 가지가 있어요. 중간 때까지 디에이더블유를 활용한 전자음악을 만들어 보는 것과 기말 때까지 디에이더블유를 활용한 미디 음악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 이제 음악이라고 써 있지만 적절한 사운드 디자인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익혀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활용한 전자음악을 하는데 꼭 필요한 지식들을 배우는 게 이 음악 소프트웨어 입문 수업, 그 다음에 컴퓨터 음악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할 거냐면요, Studio One이라는 프로그램을 쓸 거예요. 고민 고민 해봤는데 어, 무료 프로그램으로 다운받아서 기능이 조금 제한적이지만 그래도 뭐 한, 한 달 쓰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을 고르다 보니까 Studio One이 골라졌고, 제가 또 Studio One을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장 설명을 잘할 수 있는 디에이더블유가 Studio One이어서 골라봤습니다. 혹시 현재 Logic이나 Cubase 같은 다른 프로그램을 쓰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배운 이론들, 여기서 어, 하는 어떤 도, 그 프로세스들을 여러분들이 익숙하신 디에이더블유에서 그냥 하시면 돼요. 중요한 건 반드시 Studio One을 사용한다라는 것보다는 여기서 배우는 이론적 어, 혹은 실습적인 바탕을 가지고 정작은 이제 음악을 만드는 게 우리의 주요 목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Studio One은 오디오 editing과 미디 두 가지를 동시에 다 할 수 있는 디에이더블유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 학기 때 Audacity를 통해서 배웠던 normalize, noise reduction, reverb, compress, 이큐 이런 보편적인 음원, 보정의 과정들을 다시 한번 상기하셔야 되고, 디에이더블유를 활용하니만큼 multitrack이라던가 automation, insert 같은 추가 기능들을 어, 학습하게 될 텐데, 이러려면은 하드웨어 장비가 일단은 약간 머릿속에 들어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지만 실제 믹서를 만지는 어, 방식이라던가 믹서가 어떻게 생겼는가, fader가 뭔가, knob가 뭔가, 버튼이 뭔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학습한 다음에 결국은 이러한 애들이 디지털 환경으로 들어가 있는 게 디에이더블유예요. 그래서 Digital Audio Workstation입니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단계에서는 Studio One Prime을 한번 다운받아서 설치해 볼게요. 일단 구글에서 Studio One Prime이라고 검색하시면 첫 번째 링크가 뜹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쇼핑센터에 들어가시면 중간쯤에 Studio One Prime이라고 있어요. 빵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료예요. 계속 쓸 수 있는 무료 버전입니다. 왜? 기능이 <laughs> 제한적이기 때문에. 얘를 일단 카트에 담습니다. 카트에 담으면 체크아웃 하기 위해서 login to checkout을 하라고 해요. 그러면 로그인이 돼야지만 체크아웃을 할 수 있을 테니까 당연히 여기에서 어떤 단계가 있느냐? Register의 단계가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아이디를 만들어 놨으니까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한 아이디당 하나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오시면 Proceed to checkout이 나오고 클릭하신다. 이러면 말하자면 구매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내야 되는 돈이 어, 빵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Thank you for your purchase 나오고 한동안 뭐가 떠 있다가 넘어가면 close를 누르시면 돼요. 그냥 어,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어, 이렇게 떴죠. 그리고 나서 어, invoice 돼 있고 돼 있고 돼 있구나. close 누르시면 돼요. 내야 되는 금액은 영 원입니다. close 누르시고 Most recent purchase, 내가 최근에 구입한 거 보면은 방금 구입한 게 얘고요. 여러분들의 수업 어, 준비를 위해서 미리 구입해뒀던 게 얘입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구입한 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무료 버전을 다운로드 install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클릭하셔서 파일이 다운로드 받아지면 설치를 하시면 돼요. 여기 과정까지는 어렵지 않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팔십팔 메가예요. 그래서 설치가 되고 나면 그 다음에 무언가 조금 어, 한 몇 기가 정도 더 추가 플러그인 같은 것들을 다운로드 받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오케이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registered가 돼 있으니까 혹시라도 스크린샷 걸어 놓으시면 나중에 잊어버릴 일도 없겠죠. 이렇게 프로그램을 설치하시고 나면 구동을 시킨 애가 얘입니다. 물론 저는 Studio One 사를 사용해서 다른 작업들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폴더들이 떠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여기에 아무 폴더도 없겠죠. 이때 New Song을 누르셔서 한번 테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스트 오케이. 이게 Studio One Prime의 어, 작업 창입니다. 얘를 사용하시려면 물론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없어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사운드 카드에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Studio One, 옵션, Audio Setup, 여기에서 내가 어떤 오디오 device를 사용할 것인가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강의 녹화를 위해서 디지털 virtual mixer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제 목소리 나오는 거고요. 여기가 Studio One에서 나오는 소리가 여기로 입력되고 여기로 입력된 소리가 다시 지금 고음캠 같은 걸로 녹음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계는 사실 되게 복잡하자면 <laughs> 되게 복잡하고요. 간단하자면 간단한데 제가 여름학기 때 진행했던 멀티미디어 활용 수업에서 보통 이러한 어, 미디 작업과 컴퓨터 오디오 editing 작업을 하려면 어떠한 기본적인 장비들과 각각 장비들의 이해가 필요한지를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을 함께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나는 오디오 카드가 뭔지도 모르겠고 스피커가 뭔지도 모르겠고 마스터 키보드가 뭔지도 모르겠다. 한번 그 영상을 보시면서 다시 정보를 한번 입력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어, Studio One의 어, 구체적인 사용 방법과 우리의 프로젝트를 위한 프로세스는 다음 시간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전체 중간고사 기간 때까지의 전자음악 만들기 프로세스를 한번 간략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클래식에서 말하는 전자음악은 단순히 electronic 음악이라고 부르진 않아요. Electro-acoustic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electronic과 어쿠스틱이 합쳐진 electroacoustic music이라고 보통 불러요. 이 electroacoustic music에는 concrete music이라고 해서 천구백사십팔 년도부터 시작된 말 그대로 구체음악, 전자음악의 시초입니다. 쉽게 말해서 소리를 녹음해서 그 소리 소스들을 여기저기 편집해가지고 내 일상생활 속에서 존재하는 아주 rich한, 풍부한 사운드를 변조를 시켜서 새로운 형태의 음악을 만드는 어, 작업. 그게 concrete music이에요. 구체 음악입니다. 이게 프랑스에서 발전을 했고 얼마 안 있다가 독일에서 어, 프랑스 너희는 사운드를 녹음한단 말이야? 우리는 사운드를 발생시키겠어 라고 해서 마이크를 사용해서 녹음보다는 어, oscillator 같은 generator를 통해서 사운드를 발생시킨 걸 소스로 해서 음악을 만들어요. 그게 독일어로 elektronische Musik 해가지고 전자음악이 됩니다. 이 electronic 음악과 concrete music의 어떤 전자음악적인 접근 방법이 미국으로 넘어오면서 컴퓨터 음악이라고 자리 잡게 돼요. 즉 컴퓨터에 의존해서 혹은 컴퓨터를 통해서 컴퓨터한테 데이터를 주고 음악을 만들어라고 시키다던가 하는 컴퓨터를 활용한 방법들로 음악을 어, 만들게 됩니다. 그게 컴퓨터 음악이고 얘네들을 통틀어 묶어서 electroacoustic 음악이라고 불러요. 요즘 여기에는 스피커와 함께 어, live electronic 음악도 더해지기 마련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학습할 부분은 concrete music 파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listening이라고 돼 있죠. 지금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듣다가 여러분 피피티에 있는 이 링크를 통해서 이 음악, 육 분짜리 음악입니다. 이 음악을 지금 듣고 오셔야 돼요.
지금 이 음악을 한번 듣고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분히 들어보셨나요? 저도 지금 곰 녹음을, 어, 곰이란다. 반디캠 녹음을 잠깐 스탑하고 이 음악을 듣고 왔어요. 자, 이 음악은 제가 미국에서 썼던 팔 채널짜리 fixed media 작품입니다. 콘크리트 음악이에요. 물론 이제 일렉트로닉으로 발생시킨 사운드도 사용했지만 기본적으로 어, 콘크리트 음악입니다. 이게 곡을 썼던 이제 프로그램 노트예요. 루시드 드림은 꿈을 꾸고 있는 동안 자신이 꿈꾸고 있다는 것을 의식적으로 인식하는 것이다. 종종 꿈속의 꿈으로 불리는 거짓 깨어남과 함께 생기며 이는 꿈에서 깬 듯 하지만 일상과 너무나도 흡사한, 예를 들면 차를 운전하거나 거리를 걷는 모습으로 계속 꿈을 꾸고 있는 상태를 말한다. 무슨 내용 같으신가요? 영화 인셉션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인셉션이 다루고 있는 게 루시드 드림, 자각몽입니다. 그래서 내가 꿈을 꾸고 있지만 내가 꿈속에서 아, 이게 꿈이구나라고 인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꿈속에서 죽을 일은 없겠죠. 그러니까 더 용감하게 뭔가를 할 수 있고, 만약에 꿈속에서 어, 나 이제 꿈이 깼네 라고 했는데 너무 일상적인 꿈속으로 다시 들어간, 실제로 깬 게 아니라 깬 듯한 꿈을 또 꾸는 false awakening과 함께 일어납니다. 그러면 내가 꿈을 꾸고 있는지 일상인지 확인해 보려면 어떻게 해야겠죠? 차도에 뛰어들어서 죽어봐야겠죠. 그래서 죽으면 일상이었던 거고, 안 죽고 꿈에서 깨어나면 아, 내가 꿈꾸고 있었구나. 그 내용이 네, 영화 인셉션에 등장합니다. 제가 인셉션을 굉장히 감동적으로 봐서 이 시나리오를 기초해서 이제 곡을 썼던 거예요. 그래서 이 곡에서 내가 이제 표현했던 기본적인 프로세스는 현실에 있는 것들을 모아서 비현실의 어, 어떤 모습을 표현해보자. 그래서 처음 음악이 시작될 때 문 여는 소리, 그 문을 열고 물이 들이차는 소리, 갑자기 사라지면서 자동차 안에 있는 듯한 소리, 핸드폰 진동 소리, 우리 일상생활에서 얼마든지 들을 수 있는 소리들을 녹음해서 Reverse Speed Variation, Reverb Panning이라는 기본적인 베이직 프로세스를 통해서 사운드를 변조시키고 그걸 다시 엮어서 내가 표현하고 싶은 비현실의 세계를 표현한 거예요. 이게 전자음악을 만드는 이제 말하자면 프로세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간고사 때까지 어, 해야 되는 프로젝트는 지금 이 곡은 이제 한 육, 칠 분 정도의 완성된 곡이지만 한 일 분 삼십 초에서 삼 분 정도의 짧은 사운드 디자인이 좀 더 중점이 되는 어, 사운드 아트를 만들면 돼요. 그냥 삥 하는 소리가 삼 분 동안 지속되면 물론 그것도 사운드겠지만 artistic한 사운드는 아니겠죠. 매력적인 사운드는 아니겠죠. 그런 매력적인 사운드를 만들어 보시는 게 중간고사 때까지의 어, 프로젝트고, 그 기간 동안 한 칠 주 정도의 기간 동안 어떤 프로세스들을 활용해야 이러한 사운드를 만들 수 있는지 우리는 조목조목 사운드 디자인을 중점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머릿속에 내가 어떤 소재로 어떤 음악을 만들고 싶은지가 머릿속에 어, 떠올라야겠죠. 네. 자, 이런 작품을 만들 때 고려하는 것을 이제 큰 틀에서 알려드리면, 우리가 바이올린 곡을 썼다면 소리를 내는 매개체는 바이올린이에요. 그건 연주자가 연주를 하겠죠. 우리가 악보를 만들면 그 악보를 읽고 해석하고 연주해서 소리를 담당하는 건 연주자입니다. 하지만 전자음악은 달라요. 내가 작곡을 할 때 직접 사운드를 터치하고 만들고 조합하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기 때문에 전자음악 같은 경우는 내가 모든 사운드를 다 책임져야 돼요. 그래서 전자음악은 스피커로 소리를 발생시키는 것과 악기를 통해 소리를 내는 작곡가의 차이점을 먼저 인지를 해야 됩니다. 어쿠스틱한 작업에 대한 상상력이 있어야 되고요. 전자음악 같은 경우는 상상력과 실행력이 더해져야 돼요. 어떤 얘기겠죠? 피아노 곡을 쓴다. 악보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은 작곡 단계에서는 상상력이 필요하고 연주 단계에서 그걸 실행하는 건 연주자죠. 하지만 전자음악은 이 상상력과 실행력이 여러분들한테 동시에 있어야 돼요. 여기에서 상상력은 composition, 작곡의 영역이고 실행력은 엔지니어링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 겸비되어 있어야 돼요. 작곡의 영역이라는 건 어떠한 아이디어를 내가 어떻게 표현할 거고 그거를 전경, 중경, 배경을 통해서 어느 부분을 강조하고 어느 부분을 백그라운드로 두며 이런 클래식 음악적인 전체적인 접근이에요. 기승전결이 있어야 되고 introduction이 있으면 엔딩이 있어야 되고 음악이 진행됐으면 클라이막스가 있어야 된다는 기본적인 작곡에 대한 접근이라면 엔지니어링은 스피커로 소리를 발생시켜야 되기 때문에 노이즈가 등장하진 않는지, 소리, distortion, 왜곡이 등장하진 않는지, 스피커를 통해서 left, right라는 스테레오 감이 있을 테니까 공간감은 적절하게 배치가 됐는지, 리버브가 너무 과하거나 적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영역이 엔지니어링 영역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어쿠스틱 작업의 상상력과 전자음악의 실행력 모든 것이 더해진 영역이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좀 재밌는 얘기를 해드릴게요.
대구현대음악제에도 전자음악 파트가 열려요. 그리고 서울국제컴퓨터음악제에도 전자음악 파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자음악은 아직까지 국내에서 mainstream에 속해 있는 음악은 아니에요. 그래서 실제로 음악을 만든다 하더라도 그 음악을 연주할 수 있는 곳이 없고 연주할 수 있는 기회가 적습니다. 제가 만들었던 음악 역시 팔 채널짜리예요. 팔 채널짜리 음악은 front, left, right, 그러니까 이게 스테레오감을 주죠. 그 사이에 front, center, 모노 스피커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 다음에 side left, side right, 바로 양 옆에 스피커가 또 있고요. 이 스피커 pair가 뒤쪽에 백에 left, 백에 right 있고 그 사이에 백에 센터, front랑 마주보고 있는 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총 여덟 개의 채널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소리가 여기에서 발생해서 이렇게 가는 것도 가능하고 여기에서 소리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것도 가능하겠죠. 이 모든 걸 고려해서 만든 곡이에요. 하지만 인터넷에서 들을 때는 여러분들 이어폰이나 헤드폰은 양쪽 귀밖에 들을 수 없죠. Left, right. 그래서 two 채널로 이렇게 어, 컴팩트하게 다시 재작업을 해서 음악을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현장에서 듣지 않으면 안 되는 한계가 있죠. 이러한 현장이 제일 잘 돼 있는 게 극장입니다. 그래서 영화 보실 때 꼭 천장까지 스피커가 있는 애트모스관에서 보실 것을 권해요. 멀티 채널 환경의 어떤 어, 극단점입니다. 지금 현재 애트모스관이. 그래서 조금 더 비싸지만 그런 곳에서 사운드의 체험을 해보실 것을 권하고요. 국내에서 이런 작품을 만들어서 내가 음악회를 해보고 싶어도 공모작품 안내에 전자음악 사용 불가. 또 다른 공모 안내엔 타악기 및 특수악기, 전자음악 장비 등의 사용에 필요한 추가 비용은 악회가 지원하지 않음. 즉, 네 곡 연주하고 싶으면 네가 장비 대여해서 가져와. 굉장히 열악한 환경을 가지고 있죠. 네. 이런 어떻게 보면 가슴 아픈 문제점. 가장 열려 있어야 되는 현대음악 연주회에서도 요즘은 prepared 피아노도 거의 못 써요. 왜냐하면 어, 예술의 전당이나 이런 데서 이제 비싼 피아노를 보관하고 있을 때 자꾸 현 손으로 만지고 뭐 나사 꽂고 이러면 당연히 피아노에 안 좋겠죠. 그래서 prepared 피아노도 써놔봤자 잘 연주가 되지 않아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런 어, 연주에 대한 좀 거리감이 있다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교육 환경에 대한 거리감이 있습니다. 자, 우측에 보이시는 게 여러분들이 아주 익숙한 환경의 전자음악실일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전자음악 수업을 하면서 다양한 이름으로 수업을 해봤어요. 음악 소프트웨어 입문, 음악 소프트웨어 활용교육, 컴퓨터 음악, 미디 오디오 sequencing, 스튜디오 테크닉. 각 대학마다 다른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환경은 비슷해요. 이것도 그나마 가장 어, 나아 보이는, 지금까지 내가 경험했던 가장 깨끗한 곳과 비슷한 사진을 가져오는 거예요. 실제로는 이거보다 훨씬 더 열악한 환경이 많습니다. 스피커는 당연히 앞에 두 개만 있는 스테레오밖에 없는 경우도 있고, 그나마 그것도 가운데 두 개를 붙여놓고 스테레오감이 아닌 그냥 모노 느낌만 날 수 있도록 그냥 이렇게 배치를 해놓은 것도 있고, 어, 이것 같은 경우는 좀 더 실험적으로 스피커도 많이 배치되어 있죠. 그러니까 전자음악을 하려면 최대한 많은 가능성들을 경험할 수 있게끔 해주는 공간이 필요한데, 이 공간에 대한 투자가 약간은 이제 부족한 게 한국의 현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미국에서 어, 공부했던 곳의 시스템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있던 일리노이 대학교는 미국 최초의 컴퓨터 음악 스튜디오가 생겼던 곳이에요. 그곳에 가면 어, 지금은 은퇴하셨지만 스캇 와이어 선생님이 계시고, 이 스캇 와이어 선생님의 전자음악 어, 수업을 다 들으려면 딱 사 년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일 년은 사공칠이라는 수업과 사공구라는 수업으로 테이프 스터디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해요. 이때 사용하는 스튜디오가 이렇게 생긴 스튜디오입니다. 스튜디오 E와 B에서 테이프 스터디를 왜 테이프 스터디라고 부르냐면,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전자음악이 처음 이제 시작됐을 때 그때의 녹음 매체는 마그네틱 테이프였어요. 그 마그네틱 테이프에 사운드를 녹음해서 걔네를 잘라 붙여서 서로 연결하고 어, 루프를 돌리고 하는 방식으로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테이프 스터디를 실제로 그 테이프, 릴 테이프를 가지고 어, 실습을 해요. 그 과정을 일 년, 일 학기, 이 학기, 그러니까 가을 학기, 봄 학기 때 하고, 봄 학기 마지막에 이제 미디 음악을 어, 도입하면서, 이 미디는 이제 여러분들이 가요를 만드실 때 생각하는 미디랑은 조금 달라요. 그 미디 음악을, 미디의 사용법, 사운드 디자인하는 방법들을 배워가지고 다음 해로 넘어갑니다. 그때부터는 사공칠, 사공구 수업이 끝나면 사구구라는 프로세미나 수업이 이제 시작돼요. 그때 첫 학기를 미디 뮤직을 하고 이 스튜디오를 씁니다. 미디 뮤직이 끝나면 그 다음 학기에 콘크리트, 아까 말했던 구체 음악, 스테레오 버전을 합니다. 얘와 얘만 사용한. 그리고 그 다음 학기에 사 채널, 얘, 얘, 그 다음에 얘, 얘를 활용한 수업을 합니다. 여기에 채널에 이 L이 약간 가려져 있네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학기에 콘크리트 뮤직 오 채널을 해요. 오 채널입니다. 기본 사 채널에 프론트 센터 하나, 있는, 그래서 다섯 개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학기에는 Concrete Music인데 팔 채널짜리 얘네를 다 쓰는 수업을 해요. 그러면서 팔 채널을 경험할 수 있는 스튜디오로 어, 이동합니다. 그때부턴 여기에서 작업을 하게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전체 수업을 하는 곳이에요. 우리가 만든 음악을 각자 들어보고 평가하는, 그래서 여기에 front left, front right, 그 다음에 여기 front center, 그 다음에 이쪽에 front left, side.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모여서 이쪽을 바라보면서 음악을 듣습니다. 이게 미국에서 제가 경험하고 배웠던 전자음악의 환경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저번 학기 때의 Audacity를 통해서 배운 건 사실 Concrete Music for Stereo 버전을 만드는 기술들의 기본 basic은 배운 거예요. 우리는 직접 사운드를 테이프에 녹음해서 잘라서 붙일 일도 없고 미디의 아주 기본적인 걸 활용해서 사운드 디자인을 할 일도 지금은 없어요. 지금은 우리는 이 단계까지 건너뛴 겁니다. 그리고 멀티 채널을 사용하지 않을 테니까 이 뒷단계에 있는 이론들은 일단은 필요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한 이 년 차 정도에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내용을 정리해보면 오늘은 일 주차 수업으로 이제 introduction에 해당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어, Studio One Prime을 반드시 설치하셔서 어, 작동이 잘 되는가, 혹은 사운드를 하나 가져와 보시고 사운드 플레이가 잘 되는가, 내가 혹시 이 작업을 계속 하려면 장비에 대한 업그레이드가 조금 있어야 되는가도 한번 고민해 보시도록 하고요. 어차피 마스터 건반이 있어야 미디 작업은 하기 조금 유리하니까 어, 이 수업이 진행되는 과정 동안 내가 어떤 장비의 업그레이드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전자음악과 미디 음악 관심 가져주시고, 매번 영상이 올라갈 때마다 listening list가 나갈 거예요. 여기에서 음악을 제가 직접 들려드리면 저작권 때문에 자꾸 잘리게 되니까 링크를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중간고사 때까지 목표로 하고 있는 전자음악이 전체적으로 어떠한지에 대해서 한번 봤습니다. 자, 첫 수업이니까 짧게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